푸틴 대통령은 자신의 환경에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들을 두려워한다. 개인적인 약점은 러시아 지도자 블라디미르 푸틴이 자신의 환경에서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들을 피하도록 강요합니다. 크렘린 소유자는 그러한 사람들을 그의 팀에 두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주장합니다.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그는 러시아와 푸틴의 약점을 비난하면서 그를 죽이려 하고 나쁜 지도자는 그 옆에 그보다 약한 사람들을 가질 것이라고 말했다. 한 나라의 지도자를 죽이려는 시도는 나약하다고 말할 수 있다. 당신이 그와 이야기할 수 없다면 그것은 약점입니다. 다른 나라의 지도자의 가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치적 무능력이다 라고 그는 설명했다. 누가 강한 리더인가? 자신을 확신하는 사람, 따라서 그 주위에 현명하고 강한 사람들이 있으며 이 강한 사람들이 그를 산채로 먹을 수 있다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고 젤렌스키는 말했다. 오월 이십팔일 젤렌스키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푸틴 대통령과만 협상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다. 오월 이십구일 젤렌스키는 하르키우 지역의 고급 직책을 방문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젤렌스키는 탈점령이 수만 명의 생명을 앗아간다면 우리는 무기를 기다릴 것이다.